안녕하세요, 케이티마켓의 써니예요. 오늘 유월 이십일일 현 시점 기준으로 이 A35가 KT마켓 사무실에 따끈따끈하게 입고가 됐는데요. 원래 네 가지 컬러로 출시한다고 예상을 했는데 막상 이 세 가지 컬러로 나왔더라고요. 어썸 라일, 라일락 색상, 어썸 아이스 블루, 어썸 네이비로 이 세 가지 컬러로 출시가 됐어요. 그래서 지금 바로 이 언박싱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전작과 얼마나 달라졌을지 제가 꼼꼼하게 비교해 드릴게요. A35. 짠! 엄청 고급스럽지 않나요? 이제 옆면, 그전에는 살짝 곡면으로 마감이 됐었다면 이제 옆면이 플랫하게, 이번 에스 이십사도 완전 플랫하게 나왔거든요. 그런 느낌으로 비슷하게 똑같은 느낌으로 나온 것 같아요. 그리고 대신 이 전원 버튼이랑 볼륨 버튼 이런 부분에는 살짝 튀어나와 있어가지고 이 부분은 전작과는 살짝 차이가 있는 점이라고 말할 수 있겠네요. 자, 이제 카메라를 보면 카메라도 훨씬 많이 커졌어요. 전작에 비해서. 카툭튀도 카메라가 커진 만큼 조금 더 튀어나온 것 같아요. 좀 많이 튀어나왔네요. 색상도 좀 잘 뽑아서 그런지 점점 보급형 같은 느낌을 벗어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이 뒷판 색상도 완전 유광으로 바뀌어가지고 거울로 쓸 수 있을 정도로 엄청 비쳐요. 확실히 인기가 많을 만한 이유가 있는 것 같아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드르른! 아, 뭐야. 바로 안 나오구나. 휴대폰을 뜯으면 원래 충전기 선은 있는 줄 알았거든요. 이 충전기 선도 없고 어댑터도 없어요. 네, 그냥 휴대폰만 딸랑 있어. 아, 여기. <laughs> 아하, 당황하지 마세요. 아, 다들 당황하셨죠?
괜찮아.
자, 이렇게 짠!
땡땡땡땡.
여기에 유심을 교체하는 이런 핀도 있고 짠 있네요. 어댑터는 따로 없으니까 그거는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하지만 케이티마켓에서 구매하시면 추가로 드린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 오, 오, 오. 오! 와, 색상이 약간 아이폰 십오에서도 이런 색상이 나왔잖아요. 파스텔 하늘색. 그것도 이쁜데 이것도 기가 막힙니다. 엄청 이쁜데? 이거 잘 담기나? 또 물욕이 생길 것 같은 그런 색상이야. 약간 원래 이렇게 연 하늘 색상을 보면 약간 하얀색 느낌이 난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하얀색 느낌보다는 약간 진짜 맑은 하늘에 구름 한 점 없는 맑은 하늘 같은 <laughs> 색상이랄까? 엄청 이쁘네요. 이 카메라 선도 약간 이 뒷판 색상이랑 비슷한 색감으로 뽑은, 뽑은 것 같은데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와, 옆면도 어, 무광이네. 지금 이 두 색상만 보더라도 완전 완벽하거든요. 컬러 라인업이 이번에 진짜 미쳤습니다. 제가 제일 기대했던 <laughs> 두둔! 오! 아, 이게 빛에 비추니까 약간 무지갯빛이 엄청 화려하게 비춰지네요. 오, 카메라 엄청 이쁘게 담긴다. 오! 전 이 모델을 진짜 기대했는데 기대만큼 잘 나온 것 같아요. 이 색상이 전체적으로 뒷판이 유광으로 나온 것 같고요. 전작 같은 경우에는 뒷판이 이렇게 무광, 매트한 블랙으로 해서 화면 이렇게 거울처럼 볼 수는 없었거든요. 그런데 이번 모든 컬러에서는 제 모습이 다 비춰질 정도로 유광 컬러로 나왔습니다. 전혀 보급형 같은 느낌이 전혀 안 들어요. 전혀. 다른 색상은 밝아서 이게 지문이 안 보이는데 이 네이비 컬러는 살짝 지문이 보여요. 어차피 업무폰으로 쓰실 분들은 다 케이스를 착용을 하시니까 자기가 원하는 색상을 고르시면 될 것 같아요. 헉, 너무 이뻐! 제 one pick은 일 순위, 이 순위, 삼 순위입니다. 제가 처음에 A35가 이렇게 인기가 많았다고 했었거든요. 근데 디자인을 보면 인기가 더 생길 것 같은 그런 디자인이에요. 자, 여러분들의 one pick은 어떤 색상이실까요? 댓글로 한번 의견을 마음껏 적어봐 주세요. 여러분들, 이 디자인뿐만 아니라 대박인 게 또 있습니다. 그게 바로 가격인데요. 이 가격이 원래 사십구만 구천사백 원으로 나왔는데 현재 저희 KT마켓 온라인 단독 혜택으로 이 사은품이 아닌 할인으로 받게 되면 이 이십구만 구천사백 원에 구매가 가능하세요. 원래 이런 할인 같은 금액은 고가 요금제를 썼을 때만 받을 수 있는 할인 금액 아니야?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는데, 근데 그것도 이 케이티마켓에서는 월요금 오만 오천 원 이상만 가입하셔도 이 할인 혜택을 제공받으실 수 있고, 그리고 그거와 더불어서 선택 약정 이십오 퍼센트도 추가로 할인을 받으실 수 있어요. 거저로 휴대폰을 사시는 거예요, 이 A35를. 저희는 업무폰이나 서브폰을 추천드렸지만 현재 구매하는 비중을 봤었을 때 이제 어린이들 그리고 만 육십오 세 이상 어르신분들이 많이 구매하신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이 오늘 A35 정말 저렴하게 구매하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댓글 고정과 더보기 안에 있는 이 비밀 링크에서만 이 모든 혜택을 제공해 드리니까요. 꼭 그 비밀 링크에서 구매를 하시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볼게요. 끝! 오늘 안내드린 A35 케이티마켓에서 구매하면 좋은 이유. 케이티마켓은 케이티 본사에서 인증한 공식 대리점 온라인몰로 높은 요금제와 부가 서비스 가입 조건 없이 기존에 사용하던 요금제 그대로 사용 가능하고 버즈투 프로, 갤럭시 식스 블루투스 등 다양한 프리미엄 사은품 또는 기기값 추가 할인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게다가 통신사에서 받을 수 있는 할인들도 모두 중복으로 받아보실 수 있으니 추가적인 문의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일오이이 육오육이로 전화주세요.